안녕하세요, CnF_Gaming입니다. 오늘 영상은 PoE를 처음 입문한 유저분들을 위해서 액트 일에서 십을 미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스토리 구간에 알아두면 좋은 팁을 모아봤는데요. 여타 알피지 게임들이 항상 그랬던 것처럼 피오이도 액트를 모두 완료하면 새로운 방대한 컨텐츠들이 있으니 이 영상을 보고 새로운 컨텐츠를 향해서 액트를 빠르게 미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동수단인 탈것의 역할을 하는 이동속도 물약 수은 플라스크입니다. 이 물약은 영상에서 첫 번째로 다룬 만큼 액트를 빠르게 미는데 아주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물약인데요. 사용시 이동속도를 사십 퍼센트 증가시켜주는 물약입니다. 수은 플라스크는 액트를 빠르게 미는데 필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아쉽지만 상점에서 팔지 않기 때문에 퀘스트 보상, 필드 드랍 혹은 유저 간 거래로만 구할 수 있습니다. 보통 액트를 미는데 물약 슬롯 다섯 개 중 수은 플라스크를 두 개 착용하고 미는데요. 거래나 필드 드랍이 아닌 직접 퀘스트 보상으로 액트 일에서 두 개를 얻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은 실제로 피오이의 고수분들이 리그 초반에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니 적극 추천합니다. 머러우더로 생성하시고 튜토리얼 해안을 지나서 마을에 들어가신 후에 엔피씨 타클레이에게 마그마 일격을 받아줍니다. 그 후에 앞마당으로 나와서 길을 따라 쭉 달리다 보면 마을에서 첫 번째 waypoint를 찍는 지점인 이곳에 도착한 후에 두 갈래로 나뉘어진 이 지점에서 물결섬으로 들어가 줍니다. 오른쪽에 퀘스트 보이시죠? 이 맵 안에서 약품 상자 찾기 퀘스트만 완료하면 됩니다. 여기서 또 미세먼지 팁이 있는데요. 약품 상자를 얻고 나서 포탈을 열어서 마을로 돌아가도 되지만 캐릭터 선택창으로 나가고 재접속을 하면 이렇게 포탈 사용 없이 마을로 돌아와집니다. 초반인지라 포탈 스크롤 한 개라도 아끼자는 팁이었습니다. 이제 엔피씨 네사를 클릭하면 수은 플라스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통해서 창고에 수은 플라스크를 넣어놓고 다음 캐릭으로 캐릭터를 한 개 더 만들어서 같은 방법으로 퀘 보상을 받아서 수은 플라스크 두 개를 착용하고 이제 퀘스트를 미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가치가 낮은 잡 currency 사용입니다. 이 currency는 초반에 캐릭터를 생성하자마자 나오는 필드인 해안가에서도 쉽게 드랍되는 오브인 변환의 오브인데요. 첫 번째로 공략했던 수은 플라스크를 받은 상태 그대로 써도 상관없지만 일반에서 매직으로 만들 때 추가 옵션이 두 개까지 붙을 수 있기 때문에 가치가 낮은 오브인 만큼 leveling 구간에서도 자주 사용해 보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퀘스트 보상으로 받은 아이템 레벨 삼짜리 수은 플라스크에 직접 발라보겠습니다.
플라스크의 효과를 받는 동안 추가 원소 저항 삼십 퍼센트 옵션이 생겼는데요. 풀어서 말씀드리자면 이 물약을 사용 시 사 초간 지속인데 그 사 초간 all 저항이 삼십 퍼센트 늘어난다는 말입니다. 이 수은 플라스크에 붙으면 좋은 옵션을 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수은 플라스크는 풀 충전 시 오십이고 일 회 사용 시 이십이 소모돼서 이 회 사용 직후엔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하지만 매직으로 만들었을 때 최대 충전 플러스 효과나 사용한 충전 감소 효과가 붙는다면 세 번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제가 하나 더 준비해놓은 플라스크 역시 퀘스트 보상인 아이템 레벨 삼의 수은 플라스크인데요. 최대 충전 육십육이 되면서 이십씩 삼 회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끝으로 수은 플라스크에 붙으면 아주 좋은 옵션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 충전 플러스 효과나 사용한 충전 감소가 붙고 아래에 한 번 더 이동 속도가 붙은 플라스크입니다. 이런 식으로 체력 플라스크나 마나 플라스크에도 부가 옵션들을 붙여서 사용하시면 초반 육성에 크게 도움이 됩니다. 추가로 캐릭터를 생성하자마자 해변에 떨어져 있던 이 몽둥이도 매직으로 등급 상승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모아도 크게 가치가 있지 않은 currency들을 그냥 창고에 박아두지 마시고 육성 과정에서 직접 사용해보시는 재미를 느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지금도 세 번 사용 가능하게 바뀌었네요. 세 번째로는 짤막 꿀팁 모음입니다. 첫 번째로는 아이템을 다른 탭으로 이동시킬 때의 단축키입니다. 이 단축키를 몰랐을 때는 직접 클릭해서 올리곤 했었는데요. 컨트롤 좌클릭을 하면 이렇게 클릭 한 방에 쉽게 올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퀘스트 추적입니다. 액트를 진행하다 보면 가끔 갈래길이 있기도 해서 길을 잃을 수도 있는데요. 이럴 때 우측에 있는 퀘스트에 느낌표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퀘스트가 어느 지점에서 해야 되는지 편하게 알 수 있습니다. 지금도 갯벌 수색하기라고만 써져 있어서 다른 지역으로 가라는 건지 뭔지 모를 수 있는데요. 클릭하면 나오는 좌측의 지도에 내 캐릭터 밑에 좌표가 찍혀 있는 것을 보시면 현재 있는 이 맵 안에서 퀘스트를 수행해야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맵 초기화입니다. 천천히 액트를 미시는 분이나 특정 보스에서 막혀서 추가 파밍이 필요한 분들에게 아주 도움이 되는 팁인데요. 지금 보시는 이 구간은 제가 몬스터를 다 잡아놔서 더 이상 사냥터에 구실을 못합니다. 그래서 존재하는 특별한 기능이 있는데요. 바로 나갔다가 재진입 시에 컨트롤 좌클릭을 하면 좀 전까지 진행했던 그 맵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새롭게 해당 맵을 초기화해서 입장할 수도 있습니다. 좀 전에 진행했던 그 맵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까 그 맵입니다. 이번엔 갯벌 맵을 새롭게 생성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예 진행 방향부터 새롭게 생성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Act 구의 앞마당에서 타뷸라 갑옷을 주는 카드 행벌이에도 많이 쓰이는 방법인데요. 알아두셔서 혹시나 overfarming을 하고 싶은 구간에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유월 팔일 한국 정식 출시와 함께 열리는 새 리그 리전의 공식 트레일러 영상입니다. 이 영상에는 새롭게 생길 스킬과 변화된 effect도 나옵니다.
In the heat of battle, a single moment fill an eternity.
정식 출시 이후 유월 팔일 이른 아침이죠? 새 리그의 오픈과 동시에 방송도 열심히 할 예정이니 이 밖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실시간 스트리밍에서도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And in the blink of an eye, an eternity passes, and the battle is won or lost.
We know not why we fight.
We know only that we must. We are the damned. We are Legion!
In the Legion League, you'll discover timeless monoliths. When activated, they reveal a frozen battle between two armies from Wraeclast's past. Break open the monsters and chests with the most valuable rewards before the time runs out. Be careful which monsters you free, as the most rewarding are also the most dangerous. Journey to the domain of timeless conflict, where the eternal battle between the legions and their generals rages.
PathofExile Legion also contains an extensive rework of melee combat. We've made all movement skills start instantly, added animation cancelling, made all skills draw their ranges correctly, changed all melee skills to be able to hit multiple adjacent enemies, and fixed up damage timing, ranges, and shapes across all attacks. Instant speed movement and defensive skills now let you respond to incoming attacks effectively. We've also overhauled the animation system to support chaining attacks together and better attack signaling. And we've also improved targeting, attack queuing, and hit feedback.
In addition, we've extensively rebalanced all melee skills, melee ascendancy classes, added more defensive options for melee, removed the cap on chance to hit, and have made mechanical changes to certain skills like Cyclone, which is now a channeled skill. With all the melee combat improvements, we wanted players to be able to respond to monster attacks more easily. So we decided to rebalance many older monster skills, improving their signaling and giving the player the ability to dodge their attacks. You can check out Path of Exile Legion on June the seventh.